본 방송은 임시 상황이 아닙니다. 본 비상실황 방송국은 한국 정부가 승인한 연례 퍼지의 시작을 공식 선언합니다. 퍼지 행사 중엔 사 등급 이하의 무기만 사용할 수 있으며 그 외엔 허용되지 않습니다. 고위 공무원은 퍼지 대상에서 제외되며 사이렌과 함께 살인을 포함한 모든 범죄를 열두 시간 동안 허용합니다. 경찰, 소방, 구급 등의 대민 업무는 일체 중단됐다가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재개됩니다.
그래도 동아리방에 오니까 더위 좀 풀린다. 방학이라 그런지 사람도 안 오고.
그래도 데이트하다가 덥다고 동아리방으로 오는 사람이 어딨냐?
에이, 공짜로 시원한 바람도 쐴 수 있고 사람도 없고 여기만한 데이트 장소가 어딨어. 아, 역시 동방 소파가 최고다.
네, 네. 어련하시겠어요. 아, 볼만한 건 다 봐서 더는 볼 게 없네. 야, 요즘 볼만한 거 없냐?
응? 볼만한 거, 너 일요일 알아?
일요일? 그건 또 뭔 듣보 채널이냐?
듣보라니. 일단 요한이 일품 연기라고 뭐 간단한 연기 올리는 채널인데 어, 뭐 괜찮던데?
네, 안녕하세요. 조교 한웅철이에요. 오늘 같은 날 여기 사람이 있는 줄 몰랐네요. 아, 이거요? 아, 이거, 아, 저 새끼가 먼저 이거로 저를 죽이겠다고 찌르겠다고 설치잖아요. 그것도 지 혼자 찔린 거예요.
네?
아니, 근데 왜 자꾸 노려보시는 거예요? 제가 좀 기분이 나쁠라 그러는데.
자기야, 내가 셋 하면 뛰어야 돼.
뭐 하세요?
하나, 둘.
뭐 하냐고. 뭐 하냐니까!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죽어! 죽으라고!
야, 괜- 괜찮아?
어, 괜찮은 것 같아.
누군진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야, 야.
아, 아, 이 사람은 저희가 죽인 게 아니고 저, 저 미친놈이 저 미친놈이 죽인 거예요. 저희가 아니에요.
니 일할래 아니면 뒤질래?
일단 경찰에 신고부터 해요.
누구 지금 대굴박 안 돌아가나? 경찰? 퍼지데이에 경찰이 어딨노?
퍼지데이, 퍼지데이요?
일단 가면 설명할게. 그 정부가 퍼지데이라고 희한하고 만들었다 이가. 국가에서 범죄를 허락하는 유일한 날인데 뭐 범죄를 줄이겠다 이카는데 내가 볼 때는 그냥 뭐 없는 아들끼리 뭐 서로 죽이게 해가 빈부격차 줄이려는 것 같던데.
그게 말이 돼요?
어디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 게 한두 번이가.
그 사람 죽었겠죠?
죽었겠지. 빗 맞았으면 모를까.
어.
죽은 줄 알았더니 아직 숨은 붙어있네. 당신에게 재미있는 소식을 들려주려 하는데.
씨발 필요 없으니까 닥치고 구호관 이 층 좀 와봐.
너 아까 세 명한테 당하고 누워있는 거지? 난 방금 걔네가 어디로 갔는지 봤는데.
아, 봤어? 그럼 또 말이 달라지지. 그 새끼들 어디로 갔는데?
이십이 호반.
야야, 그 물 먹지 말고 빨리 온다. 금마 들어오기 전에 빨리 가야 된다.
미안해요. 자기야, 빨리 가자.
우리 씨발 새끼들 어디 갔을까? 새끼들 여기 있었네.
여기 숨어있으면 될 끼다. 어, 뭔 소리 나도 절대 움직이지 마리.
네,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기에 숨으면 되겠다.
누구 들어온 것 같은데?
안녕, 이 친구들 여기 있었네.
아이 씨발, 저녁만 주면 된다니까. 아 씨발, 저녁만 달라고!
저 사람이 자꾸 절 죽이려고 해요. 변태인가?
저 사람 비정상인 것 같아. 빨리 도망가자.
뭐라고? 도망간다고? 망치가 다 말해줬는데 도망가면 안 되는데. 이리 와!
아저씨, 이제 다 끝났으니까 얼른 집 가요.
아, 이제 퍼지데이도 끝난대. 그냥 가자, 빨리 집에.
여기는 구호관 옥상 현장에 나와 있는 뻔미 기자입니다. 여기 옥상은 정말 어둡고 무서운데요. 하지만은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
아저씨 뭐야?
저 사람 진짜 사람 죽였어요. 저희도 빨리 가야 돼요.
고은아, 천천히 가자. 조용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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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먼저 치는 거예요? 야!
뭘 봐? 구경 왔어? 구경 났냐고? 어?